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LS Electric사의 Dnet 네트워크에 대한 교육 강의입니다. Dnet은 fieldbus를 대표하는 DeviceNet 프로토콜을 지원하는 LS Electric의 제품이며 CAN 통신의 발전된 형태로 반도체 장비, 자동차 제조 설비 등 여러 산업 현장에서 쓰이는 통신 방식입니다. Dnet은 저비용으로 간결한 연결이 가능한 serial 통신입니다. 다음은 Dnet의 특징에 대해 간략히 설명합니다. Dnet 모듈은 기본 및 증설 베이스 포함 최대 열두 대까지 장착 가능합니다. 한 대의 마스터 모듈에 최대 육십삼 대의 slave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통신 속도를 백이십오부터 오백 킬로비피에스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신호 케이블과 전원 케이블이 하나의 통합 케이블로 사용되어 설치 비용 및 작업 시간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Slave당 이백오십오 바이트 데이터 사이즈 송수신이 가능합니다. C케이블 사용 시 최대 오백 미터 거리까지 통신이 가능합니다. 구성 환경에 따라 이십 밀리세컨드부터 십 세컨드까지 통신 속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EDS 파일은 Electronic Data Sheet의 약자로 파일은 오디브이에이에서 정한 규약에 따라 device 제조사가 자사 device의 제원을 기술해 사용자에게 배포하는 파일입니다. NConfigurator로 이디에스를 쉽게 등록 가능하며 간편하게 auto scan을 통해 빠르게 네트워크에 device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DeviceNet을 지원하는 Dnet 제품 리스트를 보여줍니다. XGT 베이스 장착용 마스터 모듈에는 엑스지엘 디엠이비가 있으며 엑스지비용에는 slave 모듈인 엑스비엘 디에스이에이가 있습니다. 형명이 지디엘로 시작되는 모듈은 블록형 스마트 아이오로서 입력, 출력 또는 혼합이 고정되어 있는 remote 아이오입니다. 엑스디엘 비에스에스에이는 증설형 어댑터로 엑스지비용 확장 모듈을 장착 가능하여 유연한 시스템 구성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마스터 모듈인 디엠이비 모듈의 외형을 소개합니다. 상단부에는 현재 모듈의 상태 및 통신 상태를 보여주는 LED 표시부가 있습니다. 하단에는 연결된 slave와 통신할 수 있도록 케이블을 연결하는 serial port가 존재합니다.
Run 엘이디가 점등일 경우 초기화가 완료되어 해당 모듈이 정상 동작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소등일 경우 중고장 발생 상태를 나타내며 정상 동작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아이에프 엘이디가 점멸인 경우 씨피유 모듈과 통신 인터페이스 정상을 표시합니다. 소등인 경우 씨피유 모듈과 통신 인터페이스 에러를 표시합니다. 에이치에스 엘이디가 점등인 경우 고속링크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서비스 정상을 나타냅니다. 점멸인 경우 고속링크 활성화 상태에서 파라미터 다운로드 중으로 일시적 통신 정지 상태를 나타냅니다. 소등인 경우에는 고속링크 비활성화 상태로 통신이 진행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Drun 엘이디가 점등인 경우 slave와 정상 통신 상태를 나타냅니다. 소등일 경우 slave와 통신 정지 상태를 나타냅니다. 엠엔에스 엘이디가 녹색 점멸인 경우 Dnet 마스터와 slave 간 통신 준비 상태를 나타냅니다. 녹색 점등일 경우 Dnet 마스터 모듈과 slave 간 정상 통신 중임을 나타냅니다. 적색 점멸인 경우 통신 중 slave의 네트워크 탈락이 발생된 경우입니다. 적색 점등일 경우 네트워크 내 중복 국번이 존재할 경우나 통신 불가능한 상태를 나타냅니다. 하단에는 DeviceNet 통신 포트가 존재합니다. 다음과 같이 각 단자에 배선되는 케이블의 색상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적색은 디씨 이십사 볼트 플러스, 흰색은 CAN high 신호선, 청색은 CAN low 신호선, 검정색은 디씨 이십사 볼트 마이너스 그라운드 선을 연결합니다. 정중앙 가운데 단자에는 shield선을 배선합니다. 다음은 DeviceNet이 지원하는 통신 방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DeviceNet에서는 polling, 사이클, COS, bit strobe 방식의 데이터 통신 방식이 존재합니다. Polling 방식은 주도권을 가진 마스터가 전체 네트워크를 스캔한 후 각각의 slave에 읽기, 쓰기 요청을 하면 해당 slave는 응답을 하는 방식입니다. 사이클 방식은 정해놓은 일정 시간마다 slave가 주기적으로 마스터의 데이터를 송신하는 방식입니다. Bit strobe 방식은 입력 모듈 형태의 slave 모듈이 일 비트로 구성된 데이터 전송 요구를 마스터 모듈로부터 받을 데이터를 마스터 모듈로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마스터로부터 요구 조건이 있을 때만 마스터로 송신하는 방식이라 데이터 송수신 횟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COS, 즉 Change of State 방식은 slave 모듈의 입력 데이터 상태가 바뀌는 이벤트가 발생 시에만 slave 모듈이 그 변경된 데이터 값을 마스터 모듈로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감사합니다.